위에 줄을 잘 잡으면 끈을 잘 이어가면 대박이 날 겁니다. 내년에 무슨 띠라고요? 예, 제가 닭띠입니다. 붉은 닭띠. 아마 대표님하고 이끌어가면 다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삼박자가 있어요. 한국웃음치료연구소, 노래강사협회, 국제노래문화협회 이렇게 삼박자를 이루고 있습니다. 거기에 제일 버서쟁이가 있어요. 버서쟁이. 이마가 벗어진. 누굴까? 거기다 꼭 핀 하나 꽂았으면 좋겠어요. 이거 벗어지면 공짜를 좋아한대잖아. 공짜. 근데 공짜를 좋아하는지 어찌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분을 좋아하는 사람은 다 여자더라고. 왜 그래? 왜 그래? 그래? 아, 벌써 안 해. 한국 노래강사협회 대표님을 모시겠습니다.
시끄러워. 우리 각시도 안 왔어요. 일하느냐고. 그래서 오늘 열심히 해서 꼭 좋은 성적 거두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역시 멋있는 남자는 또 말을 짧게 하네요. 짧고 굵게. 여러분이 좋아할 만도 합니다. 왜 이렇게 여자들이 그냥 때로는 말 나왔어. 내가 봤더니 여러 여자를 거느리기 때문에 등살에. 그리고 이제 저는 이제 한국 저기 국제로 나갔습니다. 엊그제도 국제를 갔다 왔는데 하얼빈을 갔다 왔는데 정말 초청을 받아서 갔지만 앞으로 좋은 일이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날도 정말 우리 좋은 선생님들을 만나서 대표님 거의 회장님단에 참여를 해가지고 저희들은 또 그런 게 있어요. 대표님한테 배운 게 뭐냐면 사람을 잘 사겨라. 그것도 돈 있는 남자를. 그러면 아무래도 낫겠다. 그래서 회장단에 앉아서 정말 사바사바 하면서 우리 한국 웃음치료를 어떻게 광고를 할 건가 아니면 홍보를 할 건가라고 생각해서 아마 내년에는 더 좋은 일이 생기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면서 그때 초청받은 게 뭐냐면 4시간 정도로 100, 200, 400km로 갈 수 있는 기차를 타고 그 다른 곳으로 이동하자고 했는데 그 단체에서 우리들이 빠져나가면 저 사람들 바람나서 나갔다고 할 것 같아서 그냥 왔습니다. 내년을 예약하고요. 그래서 좋은 일을 많이 하고 왔는데 제가 국제라는 그 타이틀을 대표님께서 주셨어요. 이게 바로 그 길이 아니었나. 저는 국제놀이문화협회의 모든 것을 아울러 가는 임효림 대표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여기까지 저희들 임원 소개를 했습니다. 자, 마이크를 또 사회자한테 넘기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우리 그리고 저.